안녕하십니까, 리브입니다. 오늘 테라리아 가는 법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일단 어떤 중고 마켓에 깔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뮤지완 이렇게 칩니다. 이렇게 불공유 태그 조건에 아이폰 파일을 공유 너 이렇게 적혀있는 거 눌러줍니다. 조금 내려오면 이 파일이 있습니다. 이걸 다운받아 주시고요. 전 이미 다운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 그리고 지퍼 안 깔아도 됩니다. 지퍼 깔으면 더 좋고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근데 왜 댓글은 저한테 안 주는 거죠? 저 소리 들리세요? 됐고요. 다 해드리겠습니다. 다 되었습니다. 이제 열기 누르시고 이렇게 일단 뜹니다. 닫으면 조금씩 내려줍니다. 어디도 가지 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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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테라리아가 있죠. 그리고 최신 버전입니다. 이걸 깔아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저처럼 아마도 이렇게 뜰 건데 이거 그냥 좀 기다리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정상으로 플레이가 됩니다. 네, 댓글도 달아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